아드 쓰세요? 가드? 아드, 아드 쓰시는구나.
일,
나간다.
암수 던져놨어요.
아,
저 바로 됨.
음, 끝날 때쯤 켜줄게.
암수 이어줄 사람?
제가
네, 종말에만 끝나가지고. 패턴 겹쳐요. 집.
찍,
겹쳐요.
삼찍.
다음 함수 제가 던질게요.
아,
네, 여기 패턴 바로 나옴.
좀 많이 남았어.
올라가요.
메두사 조심. 메두사 조심.
네 안에 공포가 느껴지나?
잡기 조심. 저 찐무대 될 듯? 횡단?
이게 뭐?
아, 레이저다.
아니다 아니야 레이저 레이저.
레이저, 레이저.
그쪽이야, 그쪽이야, 그쪽이야. 찐무대 가죠. 제가 암수 던져. 잡기 유도해보, 갈까? 안 하는 거 좀 좋겠네.
바닥 봐요.
암수 제가 던질.
성공진. 어.
얼마 없어.
아,
아까 아까 거 못 꽂아줘서 내가.
씨발.
미치겠어.
다음 거 짭카 생각 다음.
네.
겹쳐요.
아예 나와도 돼요.
행망씨.
빠질게. 오른쪽으로 빼줄게.
자, 내부클이야, 내부클.
카운터 내부클. 내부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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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부클. 오오.
오, 내가 이것이 컷이야.
굿.
스탠스 바꿔야 돼. 아.
소서도 될 듯 나가서 소서 암수 던질게요. 소서 마감수.
여기 각성 받고 바로 올려줄게.
내가 할게. 내가 두 개야. 나 두 개. 클 칠.
음, 제가 던지면 창각 편하게 박으세요.
확인.
음.
일곱 시 겹쳐요.
한시야. 대륙캔다. 멀어. 밑에 한번 피해야 돼요. 아홉 시. 왼쪽 출발. 위에 와요. 클로버 일곱 시. 아, 일곱 시, 일곱 시. 왼쪽, 왼쪽 쭉.
드디어?
굿.
각 바꿔줄게.
음, 제가 암수 던져놓을게요. 잡기 조심.
올릴게요.
암수 제가 이을게요.
잡기 한 번 더 유도해. 왼쪽에서 패턴 뺄게요.
나이스.
여기
메두사. 우리 짭카 안 나왔음.
이거 갔다. 내가
내가요.
왼, 오, 왼, 왼, 오, 엔.
네, 오.
다음 오른쪽. 마지막 왼쪽. 스페이스바 쓰세요.
내가 암수함. 오! 반대로 던짐.
내가
휴가 많이 남았죠?
예. 아, 한, 한 사이클?
한 번 더.
나 빼, 어, 나 아니다.
여기야. 이 창술 여기 조심.
아,
되면 바로 켜주실래요?
저 한 번만 찌르면 돼.
세이튼 봐야 돼요.
암수 넣어주실 분?
어, 가능함?
불바람. 올려주세요, 지금.
찍어놨어.
암수 내가 던지.
우리 짜파 안 나왔어. 다음 짜파 생각. 삼 왼쪽에서 잡고 오죠. 나 아니네.
후.
나야 빼줄게, 공.
창수는 죽었어.
아, 죄송합니다.
카운터. 굿.
아, 내, 왜 내 쪽이 아니라 생각했지?
자,
안 가면 점화 텀? 지금 점화 텀?
저 올려줄 수 있어요. 카운터.
입직.
에브쿨이야.
점화 털었어.
아, 아.
아빠. 시간 널널하네.
강물도 있어요.
창각 돌죠?
생각 이 분 단심이 안 터져서 이 분 이상이야.
안쪽으로 뺄 거예요.
누나 강물 아낄게요, 그럼.
네.
암사해놨어요.
암수 몇 개 남았어요, 다들?
나 두 개.
전 없음.
후. 난 두 개.
오, 오, 씨발. 들어, 너무 일찍 들어갔네?
이거 점화 한 번 더.
빨리 찍어줄게.
내부쿨이야.
들려?
있지? 저 추도 가능.
아, 자꾸 올라가냐?
저 써버렸어.
다음 거 차면 얘기해주세요.
지금 사십 퍼센트.
음,
때리면 한 팔, 구십 퍼센트 될 듯. 다, 다 맞으면 한 백 퍼센트 되고.
이건 저만 안 더 어, 이
켜놔 주셔도 돼요.
레이저.
켜놔 주셔도 돼요.
자기.
엇가해줘, 지훈님. 평균이 없어.
음, 없어도 돼요. 나야, 나. 한 대 맞아요. 터져, 터져, 터져!
나 가능함?
저 아니다. 방금 끝났어. 불 봐라.
불, 불이야, 불.
카운터.
한번 흘릴게. 오, 신성구 good.
그 창각 몇 초에 돌아요?
광복 삼십 초. 광복 삼십 초에 돌아요.
시간 삼 초 남을 때 돈다는 거죠?
예.
같이 가죠, 그럼. 저도 그쯤 될 듯. 이집.
있지?
이거 암수 하나 던져 놓을게, 그냥.
네.
저 각 돼요? 큐니 언제 됨?
저도 돼. 저 돼 있어. 저 이미 차 있어.
이거 내가 그냥 맞춰. 나 성부마 써줄게.
어.
굿.
나이스.
삼십 초 남았네, 그래도. 음.
음. 마지막 나부 안 쓰지 않았, 썼나?
네, 못 샀어, 못 샀어.
정가를 좀 두고 가볼까?
창소이 마리오 일마 가능하시다 했나?
네, 일마 가겠습니다.
나 삼.